천구백팔십구 년 여름 경기도 파주의 한 비디오방에서 일어난 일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평범한 모자가 함께 있던 비디오방에서 엄마가 뒷방으로 간 사이 여섯 살 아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엄마가 음료수를 가지러 간 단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비디오방에 있던 손님들 모두가 놀랐지만 아무도 정확히 무엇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경찰과 가족들의 필사적인 수색이 시작됐지만 어떤 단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수사가 진행되면서 시장을 배회하던 한 청년이 용의자로 지목됐습니다. 그 청년의 집에서 발견된 의문의 물건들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큰 충격적인 일들이 밝혀졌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탐정 미스터리에서 들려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런 미스터리 사건을 기록하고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금요일 저녁, 경기도 파주 시장 골목의 비디오방 별세계는 퇴근길 손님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장마가 막 그친 저녁, 습한 공기 속에 과일 냄새와 튀김 기름 냄새가 뒤섞여 떠다녔습니다. 비디오방 사장 정혜나 씨, 서른세 살. 그녀는 평소와 다름없이 아들 도현이를 카운터 아래 매트 위에 앉혀두고 색연필을 쥐어주었습니다. 여섯 살 도현이는 겁이 많고 조용한 성격이었습니다. 낯선 사람을 무서워해 엄마 곁을 떠나지 않으려 했습니다. 맞은편 과일 가게에서 윤지연 씨가 우산을 접으며 말을 걸어왔습니다. 비도 그쳤네요. 애는 참 조용하네요. 정혜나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겁이 많아서요. 평범한 일상의 대화였습니다. 윤지연 씨는 서른한 살로 과일 가게를 운영하며 이웃들과 친하게 지내던 상인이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좋아해 지나가는 아이들에게 과일을 나눠주곤 했습니다. 잠시 후 한 손님이 로보캅 비디오를 빌려나가면서 출입문이 크게 열렸다 닫혔습니다. 비디오방 안으로 서늘한 바람이 스며들었습니다. 도현이는 여전히 매트 위에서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파란색 하늘과 노란색 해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정혜나 씨는 뒷방 냉장고에서 음료수를 가져오려고 자리를 비웠습니다. 불과 서른 초, 길어야 일 분이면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도현이는 엄마를 찾지도 않고 조용히 그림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혜나 씨가 음료수 두 캔을 들고 돌아왔을 때 도현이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매트 위에는 색연필만 굴러다니고 있었습니다. 파란색 크레파스가 바닥에 떨어져 부러져 있었습니다. 정혜나 씨는 순간 무슨 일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도현아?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비디오방 안을 샅샅이 둘러보았지만 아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장실도 매대 뒤편도 확인했습니다. 출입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정혜나 씨는 급하게 밖으로 나가 골목을 내다보았습니다. 맞은편 과일 가게로 뛰어가 윤지연 씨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우리 도현이 봤어요? 윤지연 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매트에 있었는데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골목 이곳저곳을 찾아다녔습니다. 시장 상인들도 하나둘 수색에 나섰습니다. 시장 방송으로 수색 요청이 전해졌습니다. 여섯 살 남자아이를 찾습니다. 키 일 미터 십 센티미터, 파란색 티셔츠에 회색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오는 목소리가 골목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파출소에 공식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정혜나 씨는 떨리는 손으로 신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계산대 위에 놓인 대여증에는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마지막 손님의 흔적이었습니다. 서른 초. 아이가 사라지기까지 걸린 시간이었습니다. 문은 닫혀 있었고 큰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여섯 살 아이가 홀연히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순간 시장에는 다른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위험은 가장 평범해 보이는 곳에 숨어 있었다는 것을. 수색이 시작된 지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파주 시장 골목은 횃불과 손전등 불빛으로 밝아졌습니다. 상인들과 경찰, 자원봉사자들이 구석구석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상인이 경찰에게 다가왔습니다. 저기, 오늘 오후에 이상한 청년을 봤어요. 박도윤, 스물네 살. 택배 아르바이트를 하며 시장 일대를 자주 드나들던 청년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마른 체격에 낡은 운동화를 신고 다녔습니다. 말수가 적어 상인들과 깊은 대화를 나눈 적은 없었지만 성실하게 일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상인들의 진술이 이어졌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박도윤이 바나나 상자를 들고 뒷골목으로 향하는 모습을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평소보다 서둘러 보였고 뭔가 불안해하는 기색이 역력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그의 거주지로 향했습니다. 좁은 원룸에서 발견된 것들이 의혹을 더했습니다. 낡은 비디오 테이프 여러 개, 그리고 메모지들. 메모지에는 시장 상인들의 이름과 아이들 나이가 적혀 있었습니다. 정혜나 씨와 도현이의 이름도 그 목록에 있었습니다. 언론이 달려들었습니다. 비디오방 아동 실종, 청년 용의자 부상이라는 헤드라인이 신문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박도윤의 사진이 공개되자 시장 상인들 사이에서는 역시 그럴 줄 알았다는 수군거림이 번졌습니다. 박도윤은 경찰서에서 고개를 숙인 채 진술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어요. 그냥 평소대로 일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상황은 그에게 불리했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그의 평소 행동이 수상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아이들을 유심히 지켜보거나 혼자서 중얼거리는 모습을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사가 진행되면서 예상치 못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박도윤의 알리바이가 확인된 것입니다. 사건 발생 직후 그는 새벽 버스를 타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버스 기사의 증언과 승차권도 남아 있었습니다. 더욱 결정적인 것은 그의 상자 안에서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바나나만 가득 들어있을 뿐이었습니다. 메모지의 내용도 단순히 택배 배송을 위한 정보 수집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당황했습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무너진 것입니다. 박도윤은 석방되었지만 이미 그를 바라보는 시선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여전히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습니다. 정혜나 씨는 파출소 의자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도현이가 마지막으로 그리던 그림이 들려 있었습니다. 파란 하늘과 노란 해, 그리고 미완성된 집 한 채. 도현이는 겁이 많아요. 낯선 사람 절대 따라가지 않아요. 그녀가 되뇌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그녀조차 모르는 의미가 숨어 있었습니다. 맞은편 과일 가게에서는 윤지연 씨가 수색대에 차를 끓여 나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불쌍한 아이. 어디서 무슨 일을 당하고 있을까요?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따뜻한 마음으로 걱정해주는 이웃이 바로 그녀였으니까요. 하지만 그 따뜻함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어둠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박도윤이 석방된 후 수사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언론의 관심은 식지 않았습니다. 연일 신문과 방송에서는 미해결 아동 실종 사건을 다뤘습니다. 정혜나 씨는 기자들 앞에 서야 했습니다. 플래시가 터질 때마다 그녀는 몸을 움츠렸습니다. 손에는 도현이의 마지막 그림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와 나눈 대화가 뭐였나요? 기자의 질문에 정혜나 씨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림 예쁘게 그리고 있네 라고 말했어요. 도현이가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였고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형사가 다시 물었습니다. 혹시 아이가 평소 낯선 사람과 대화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도현이는 겁이 정말 많아요. 낯선 사람만 봐도 제 뒤로 숨어버려요. 정혜나 씨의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수사관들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는 도대체 어떻게 사라진 것일까요? 한편 시장 상인들은 서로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는 박도윤을 여전히 의심했습니다. 석방됐다고 해서 무죄인 건 아니잖아요. 증거가 부족해서 놓아준 거 아닌가요? 하지만 다른 상인들은 다른 생각이었습니다. 그 청년 원래 조용하고 성실했어요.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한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과일가게의 윤지연 씨였습니다. 그녀는 수색이 시작된 첫날부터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수색대에게 과일을 나눠주고 따뜻한 차를 끓여 대접했습니다.
기자들이 그녀를 인터뷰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도 아이를 낳아봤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윤지연 씨의 눈에는 진짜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기자들도 다른 상인들도 그녀의 진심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따뜻한 이웃의 표본으로 여겼습니다. 아이 엄마가 얼마나 힘들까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어서. 그녀는 정혜나 씨에게 직접 반찬을 만들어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정혜나 씨는 고마워하며 받았습니다. 언니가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하지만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윤지연 씨의 집 뒷방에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녀의 과도한 친절 뒤에는 죄책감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박도윤은 시장으로 돌아왔지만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상인들의 시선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일부는 미안해하며 말을 걸어왔지만 여전히 그를 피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해해요. 박도윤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깨는 더욱 처져 보였습니다. 수사는 계속되었지만 뚜렷한 진전이 없었습니다. 실종 신고가 접수된 지 일주일이 지나면서 언론의 관심도 조금씩 시들해졌습니다. 하지만 정혜나 씨에게는 매 순간이 지옥이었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비디오방 카운터 아래 매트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도현아, 엄마가 금방 올게. 조금만 기다려. 그 모습을 본 윤지연 씨가 다가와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언니 잘못이 아니에요. 위로의 말이었지만 그 속에는 오묘한 무게감이 숨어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에게 하는 말 같기도 했습니다. 수사팀은 다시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비디오방 주변을 샅샅이 뒤지고 주변 상점들의 쓰레기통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과일가게 뒤편 쓰레기 봉투에서 이상한 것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녹색 포장끈 조각과 색연필 가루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상호오염 가능성을 언급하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시장이라는 특성상 여러 가게의 물건들이 섞일 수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나 곧 더 결정적인 단서가 나타날 것이었습니다. 과일가게 뒤편 쓰레기 봉투에서 발견된 증거들이 국과수로 이송됐습니다. 녹색 포장끈 사십칠 센티미터, 그리고 색연필 미세분말. 언뜻 보기에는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밀 감정 결과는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색연필 가루의 필화 패턴과 성분이 도현이가 사용하던 색연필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아이가 마지막으로 그리던 그 색연필이었습니다. 수사팀은 흥분했지만 조심스러웠습니다. 담당 형사가 말했습니다. 시장 환경상 상호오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요. 그 무렵 수사팀은 윤지연 씨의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참고인 조사였습니다. 하지만 파헤쳐보니 예상치 못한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병원 기록에서 확인된 것은 불임 진단이었습니다. 삼 년 전 윤지연 씨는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후 그녀의 행동에 변화가 생겼다는 주변 증언들이 쏟아졌습니다. 한 상인이 말했습니다. 지연 씨가 애들만 보면 자꾸 안아보고 싶어 했어요. 처음엔 그냥 아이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다른 상인도 비슷한 증언을 했습니다. 가끔 혼자서 중얼거릴 때가 있었어요. 나도 엄마가 될 수 있었으면이라고요. 수사팀은 다시 과일가게 주변을 정밀 수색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세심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비디오방에서 발견된 로보캅 비디오 케이스 표면에서 가격표 잉크가 전사된 흔적이 확인된 것입니다. 사과 사천 원이라고 적힌 가격표의 잉크였습니다. 발행 시각은 사건 발생 당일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더욱 결정적인 것은 포장끈의 절단면이었습니다. 국과수 감정 결과 과일 가게에서 사용하던 포장용 칼의 칼날 흠집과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이는 우연의 일치로 설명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수사팀은 윤지연 씨를 다시 불러 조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참고인이 아닌 참고인 조사였지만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정확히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윤지연 씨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평소와 같았어요. 과일 정리하고 손님 받고요. 혹시 도현이와 대화한 적이 있나요? 아이가 워낙 조용해서 그냥 웃어주기만 했어요. 하지만 증거들이 하나씩 맞춰지면서 수사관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포장끈, 색연필 가루, 잉크 전사. 각각은 작은 단서였지만 모두 한 곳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윤지연 씨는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삼 년 전 불임 판정을 받은 후 그녀 안에서 자라났던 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모성에 대한 갈망이 점점 비틀어진 집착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 도현이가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본 순간 그녀 안에 무언가가 폭발했습니다. 한 번만, 잠깐만 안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수사팀은 윤지연 씨의 집과 가게를 정밀 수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영장이 발부되었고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시장 상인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착하고 따뜻했던 윤지연 씨가 설마 그런 일을 했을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영장을 들고 온 수사팀이 과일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윤지연 씨는 평소처럼 과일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수색영장입니다. 수사관의 말에 윤지연 씨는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알겠어요. 도현이를 찾는 일이라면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수사팀은 가게 구석구석을 뒤졌습니다. 매대 아래, 냉장고 뒤편 창고까지. 그들이 찾는 것은 더 확실한 물증이었습니다. 뒷창고에서 발견된 상자들을 하나씩 열어봤습니다. 사과 상자, 바나나 상자, 귤 상자. 대부분은 평범했습니다. 하지만 구석에 놓인 한 상자가 달랐습니다. 상자 안쪽에서 미세한 색연필 가루가 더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상자 모서리에는 작은 천 조각이 걸려 있었습니다. 파란색 천 조각. 도현이가 입고 있던 티셔츠와 같은 색이었습니다. 국과수 감정팀이 즉시 출동했습니다. 정밀 분석 결과 천 조각의 섬유 성분과 도현이의 옷감이 일치했습니다. 더 이상 우연이라고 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윤지연 씨는 여전히 부인했습니다. 저도 모르는 일이에요. 누가 제 창고에 그런 걸 넣어뒀을까요? 하지만 증거는 계속 나왔습니다. 상자를 묶었던 포장끈의 또 다른 조각들, 그리고 결정적으로 상자 바닥에서 발견된 공중전화 영수증. 사건 당일 오후 일곱 시 다섯 분에 발행된 것이었습니다. 수사팀은 그 시각의 통화 기록을 추적했습니다. 비디오방으로 걸려온 전화가 있었습니다. 통화 시간은 단 십오 초. 곧바로 끊어진 전화였습니다. 혹시 그날 공중전화를 사용하신 적이 있나요? 수사관의 질문에 윤지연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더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상자 안에서 발견된 작은 메모지. 거기에는 도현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윤지연 씨의 필체였습니다. 수사팀은 그녀를 다시 조사실로 불렀습니다. 이번에는 피의자 조사였습니다. 더 이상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윤지연 씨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도현이가 제 상자를 열어봤어요. 웃으면서요. 첫 자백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냥 한 번만 안아보고 싶었어요. 정말 그뿐이었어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삼 년 전 불임 진단을 받은 후 마음속에 쌓여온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아이가 제 품에 안겼을 때 너무 좋았어요. 마치 제가 정말 엄마가 된 것 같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낯선 사람의 품에 안긴 도현이는 무서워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울음소리가 너무 컸어요. 다른 사람들이 들을까봐. 그래서 손으로. 윤지연 씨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아이의 입을 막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정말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요. 잠깐만 조용히 해달라고. 하지만 아이가. 도현이는 기도가 막혀 숨을 쉬지 못했습니다. 윤지연 씨가 당황해서 손을 뗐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상자에 넣고 창고로 옮겼어요. 혹시 다시 깨어날까 해서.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윤지연 씨는 포장끈으로 상자를 묶고 창고 깊숙이 숨겨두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수색에 참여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윤지연 씨는 계속 고개를 숙인 채 중얼거렸습니다. 한순간의 모성 갈망이 여섯 살 아이의 목숨을 앗아간 것입니다. 조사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수사관들이 무거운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들이었습니다. 진실이 드러났지만 누구도 후련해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비극적인 결말이었습니다. 윤지연 서른한 살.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과일가게 사장이었습니다. 웃는 얼굴로 과일을 건네주고 지나가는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눠주는 친근한 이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뒤에는 깊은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삼 년 전 봄 윤지연 씨는 병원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불임 진단이었습니다. 결혼 삼 년 차 아이를 간절히 원했던 그녀에게는 세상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의사의 차분한 말 한마디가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그 후 윤지연 씨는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을 다니는 아이들을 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귀엽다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간절한 갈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주변 상인들이 증언했습니다. 지연 씨가 아이들을 보는 눈빛이 예전과 달라졌어요. 너무 애절해 보였어요. 또 다른 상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서 중얼거릴 때가 많았어요. 나도 엄마가 될 수 있었으면 저 아이의 엄마가 되고 싶다, 이런 말들을요. 윤지연 씨는 점점 아이들에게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는 아이들을 붙잡고 과일을 주며 이야기를 나누려 했습니다. 때로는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할 정도로. 그런 그녀의 눈에 도현이가 들어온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조용하고 순한 성격의 여섯 살 아이. 매일 엄마와 함께 비디오방에 와서 매트 위에서 그림을 그리는 아이. 너무 예쁜 아이예요. 제가 낳은 아이 같아요. 윤지연 씨가 다른 상인들에게 종종 했던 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칭찬으로 들렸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이미 비극의 씨앗이 싹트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건 당일 도현이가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본 순간 그녀 안에 무언가가 폭발했습니다. 삼 년 동안 억눌러온 모성 본능이 왜곡된 형태로 터져나온 것입니다.
법정에서 윤지연 씨는 마지막 진술을 했습니다. 저는 아이를 해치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한 번만 제 품에 안아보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도현이가 제 품에 안겼을 때 정말 행복했어요. 삼 년 동안 꿈꿔왔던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윤지연 씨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짧은 행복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낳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무서워서 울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들을까봐 당황해서 그냥 조용히 해달라고 손을 댔을 뿐인데 순간의 실수가 여섯 살 아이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정신과 전문의의 감정 결과 윤지연 씨는 불임으로 인한 심각한 우울증과 모성 결핍 증후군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범행을 정당화할 수는 없었습니다. 재판부는 엄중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살인죄와 사체유기죄로 징역 십오 년이 선고됐습니다. 피고인의 개인적 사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로도 무고한 생명을 해칠 권리는 없습니다. 판사의 말이 법정에 울려 퍼졌습니다. 윤지연 씨는 판결을 듣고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도현이에게 정말 미안합니다. 그녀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 품어온 모성의 갈망이 한 아이의 생명을 앗아간 비극적 결말이었습니다. 평범해 보였던 이웃의 가면 뒤에 숨겨져 있던 깊은 상처와 왜곡된 사랑. 그것이 윤지연이라는 범인의 진짜 얼굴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파주시장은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재개발로 인해 옛 골목들은 사라지고 현대적인 상가 건물들이 들어섰습니다. 비디오방 별세계가 있던 자리에는 작은 분식집이 영업하고 있습니다. 과일 가게가 있던 곳은 지금 편의점입니다. 그 누구도 삼십오 년 전 이곳에서 벌어진 비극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정혜나 씨는 지금도 파주에 살고 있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센 그녀는 여전히 그날을 기억합니다. 나는 서른 초, 단지 서른 초만 자리를 비웠을 뿐이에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자책감이 남아 있습니다. 도현이의 방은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색연필과 스케치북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던 그림이 액자에 담겨 벽에 걸려 있습니다. 혹시라도 돌아올까 해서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머니의 마음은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도윤 씨는 사건 후 파주를 떠났습니다. 무죄로 밝혀졌지만 주변의 시선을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지금은 다른 지역에서 작은 택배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입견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그때 깨달았어요. 그가 지인에게 했던 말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근거 없는 의심으로 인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윤지연 씨는 이천사 년 출소 후 종적을 감췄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출소 직전 교도관에게 했던 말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평생 속죄하며 살겠습니다. 도현이를 잊지 않겠습니다. 사건은 결론에 도달했지만 여전히 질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첫째, 왜 박도윤 씨는 그렇게 쉽게 용의자로 몰렸을까요? 단지 외모가 수상하다는 이유만으로 한 사람이 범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우리 사회의 선입견과 편견이 얼마나 위험한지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둘째, 윤지연 씨의 심리적 문제를 주변에서 왜 알아차리지 못했을까요? 삼 년 동안 점점 심해지는 아이들에 대한 집착을 이웃들이 목격했음에도 단순한 애정 표현으로만 받아들였습니다. 만약 누군가 그녀에게 적절한 도움을 줬다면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셋째, 아이들의 안전망은 지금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천구백팔십구 년과 달리 지금은 씨씨티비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고 아동보호 시스템도 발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이들을 위협하는 요소들은 존재합니다. 사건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만난 아동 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평범해 보이는 일상 속에 숨어있는 위협입니다. 우리는 늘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 파주 시장 골목은 사라졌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삼십 초의 공백. 그 짧은 시간이 한 가정을 파괴하고 여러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정혜나 씨는 지금도 가끔 도현이의 방에 들어가 그림을 바라봅니다. 파란 하늘과 노란 해, 그리고 미완성으로 남은 집. 삼십오 년 전 그날 완성되지 못한 채 멈춰버린 시간입니다. 도현아, 엄마가 미안해. 그녀의 작은 속삭임이 조용한 방 안에 울려 퍼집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어머니의 마음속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았습니다. 사라진 것은 비디오방 골목만이 아닙니다. 여섯 살 아이의 웃음소리도 평범했던 일상의 평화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영원히 답할 수 없는 질문들만 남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파주 비디오방 사건의 진실을 따라가 보셨습니다. 서른 초의 공백 속에서 사라진 여섯 살 도현이, 처음에는 의심받았던 청년, 그리고 마지막에 밝혀진 진짜 범인의 정체까지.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 사건을 넘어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일상 속에 숨겨진 위험, 그리고 성급한 판단이 불러오는 이 차 피해까지. 무엇보다 한순간의 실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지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소중한 가족을 잃고 고통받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에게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제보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탐정 미스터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는 더 많은 진실을 찾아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미스터리로 찾아뵙겠습니다.